우리는 인간 관계 속에서 갈등과 문제에 직면하는 일이 흔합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 원망하거나 책임을 전가하며 어려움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석가모니의 이 지혜로운 말씀은 우리가 자기 성찰을 통해 내면의 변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깊은 교훈을 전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좀 더 건전한 관계를 형성하고 자신의 삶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타인을 탓하거나 원망하는 데에 집중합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자연스럽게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외부 요인을 탓하게 되는 것이 사람의 성향입니다. 그러나 석가모니는 우리에게 거울을 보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먼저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자기 반성을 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타인을 비난하기 전에 우리 자신의 모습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거울은 우리에게 진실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완벽하지 않은 우리 자신을 솔직하게 비추어 줍니다. 우리는 거울을 통해 내면의 약점과 결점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겸손함을 가져오고 개선해야 할 부분을 찾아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기 성찰을 통해 우리는 내면의 변화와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자기 반성을 하는 것은 우리의 행동과 태도를 개선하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우리는 거울을 통해 우리 자신을 더 깊게 이해하고 내면의 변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자기 성찰을 통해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더 나은 이해와 상호작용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타인을 원망하고 비난하는 것은 우리 자신을 불평하고 비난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거울을 통해 자기 이해와 자기 사랑을 갖게 되면 우리는 타인에게도 더 이해심과 관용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타인의 행동이나 선택을 비난하기보다는 그들의 상황과 배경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갈등을 해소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누군가를 원망하는 것은 우리 자신을 괴롭히고 가까운 관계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석가모니의 말씀은 원망 대신 자기 성찰과 변화를 통해 해결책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집중하고 내면의 변화를 이룬다면 우리는 더 건강하고 긍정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타인을 비난하거나 원망하는 대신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반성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거울은 우리에게 진실된 모습을 보여주며 자기 성찰은 우리의 행동과 태도를 개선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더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고 성장하는 데 도움을 주는 중요한 원칙입니다. 우리는 모두 석가모니의 지혜를 따라가며 누군가를 원망하기 전에 먼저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변화하는 자세를 갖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내면의 거울을 통해 우리는 자기 이해와 성장을 이루며 좀 더 조화로운 인간관계와 평화로운 삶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